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노가리입니다. 오늘은 빨리 능력자 맵을 해야 됩니다. 지금 지금 전쟁이 났습니다. 세 왕, 세 왕들이 전쟁을 하고 있어요. Help me! Help me! 마이들 쏙! 쏙! 쏙!
<laughs> 이거 활쓰기 못하는데 진짜?
쏙! 이거 꼭 활 안 쏴도 돼요.
아, 그런데 활밖에 못 사요.
왜요? 왜죠?
아, 저 세이브 안 했는데요?
세이브.
아, 진짜요?
어, 어. 아, 네, 나 너무 맞았다. 오, 나 발, 나 발가락 맞을 뻔했어.
노가리님 도와드릴까요?
조용히 해. 머리가리 샷! 머리가리 샷! 빼놓으셨다! 뭐, 근데, 쉬움 맞아요?
음, 네.
근데 왜 배고픔이 안 달죠?
그러니까요.
오!
쉬움이면 배고픔 안 달고 어려움이면 쉬, 안 가는 거 아니에요?
오!
일로 와.
도망가!
갈 수 있어요, 여기. 아, 나 충전기 때문에 사.
대치기! 대치기!
우리 집에서 뭐 하는 거야?
아, 이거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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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왜요?
누나 다시 확인해봐.
뭐?
그거, 난이도, 난이도! 난이도 확인해보라고! 나 왜 계속 때리는데!
난이도 이거 봐봐.
몸님 도와, 아, 아니.
아씨, 이게, 이건 평화로움이라잖아.
아, 예, 예.
노, 노가리님 도와드릴까요?
아니, 아니, 아니에요. 누나, 님, 님, 님! 아이씨, 감히, 감히 어디서. Headshot! Two headshot!
음, 노가리님 도와드릴게요.
Three headshot! Four headshot! 음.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런 말이야! 오지마! 오지마! 오! 야, 나 내보내면 어떡해! <laughs> 맞아?
도와드릴까요?
그래.
일로와. 일로와.
컨트롤 싸움이다.
치타 같은 놈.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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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어, 너가 더 빨리 가게 가는 거야.
어. 암냠냠냠냠냠냠.
어? 뭐지?
내 제트.
어? 잠깐만.
피 없는 제티군.
아니, 스테이크를 빨고 있어.
이때 때린 도와드렸잖아요!
님은 저 아까 때렸어요.
어?
끝.
어?
너 끝. 돌면서 Heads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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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이겼습니다. 두 판 가죠.
헐.
화살은 제가 뺏도록 하겠습니다.
어, 금, 금으로 가요.
가세요, 가세요, 가세요. 마음껏 가세요. 아이고야, 여기 흔적들이 너무 많네.
발을 뺏었다.
나 화살 뺏었다. 님들, 님들, 님들. 내 거 들어오지 마셈. 내 거 이거 똥임. 똥, 똥. 했어. 끝. 쓰리, 투, 원,
클래시 오브 클랜 시작!
고.
어, 좀비들, 아, 아 도와드렸잖아요!
두 번째 판입니다. 이거 그리고 자연적으로 좀비도 소환이 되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laughs> 집에 신뢰를 하는 본군.
실례, 실례합니다.
본님을 죽이자. 왜 스테이크 안 먹어?
케이크 싫어.
실례, 실례합니다.
오, 내가 좀비 죽였어. 헛! 오케이. 뭐하세요? <laughs> 본님 뭐하세요?
<laughs> 잘못 들어갔어요.
엄마! 왔어요.
거기 들어가면 안 됩니다. 십, 구, 팔, 칠, 육. 어, 오케이. 너 꺼낼 뻔했어.
엄마 살려줘요.
내가 네 엄마.
예!
제티님 아웃이고요. 뒤에 거미 조심하세요. 아, 제티님 아이템 꺼내셔서 하시면 안 되고요. 그럼 자동으로 이따 실격됩니다.
뭐야? 뭐예요?
<laughs> 주워 먹. <laughs> 응?
아, 주, 아 아니, 주, 주워 먹은 거예요, 저.
아니, 주워 먹은 거 맞긴 맞는데 방금 본님,
아, 왜 죽여?
제티님 자동 실격.
제, 죄송해요.
아, 저 피 빨게요. 얘가 때렸어요.
네, 실격.
피 다 먹어줘요.
네.
기다려봐요.
이따가 못합니다. 님은 기권이고요. 기권. 기권인 증표 남겨주고. 네, 지금 제티님은 나가셨고요.
잠시만요. 아니, 아니.
님, 님 그러면 위에서 보시면 되잖아요.
아, 잠깐만요.
님 다 되셨으니까?
케이크 안 먹어줘요.
님 그거 배고픔 다 차서 그럼.
아,
응. 뭐하니? <laughs> 뭐하니? 어디서 캐려고? 어디서 캐려고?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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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캐려고? 어디서? 어디서 캐려고? 어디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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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서 그 녀석? 어디서 그 녀석?
저 나갑니다.
여러분, 이렇게 해서 노, 노가리에 세 번, 세 번 연속으로 이긴 능력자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 셋입니다.
뿅!